말랑이 거래! <laughs> 아, 아, stop. Stop. 아, 야, 그만, 그만. 이건 다 옆에다가 놔둬. 옆에다 놔둬. 너무 큰 거는 옆에다 놔둬. 오.
뭐야 이제.
<laughs> 아하. 어. First, we have to do. 어, 엄마이. 같이 합시다. 엄마이. 이렇게 버튼입니다, 이거는.
What should you do? What should I do? What should I do?
얼굴 찍지 마.
No face.
<laughs> 아, 야, 얼굴 찍지 말라고 했잖아.
What should we do?
<laughs> 엄마가 나랑 바꾸고 싶은 물건 여기다 놔둬. 잠깐만. 더 노란 뜻이야.
이건 뭔데?
그거는 바꾸자는 뜻이야. 아, 잠깐만.
에?
No, no. 더 해야 더.
응?
더 다른 거 더 나.
이건 뭔데?
<laughs> 안 된단 말이야.
알려주고 말해야지. 해야지.
이거는, 이거는 된다는 뜻, 이건 바꾸자는 뜻이고, 이건 더해. 엄마 더해. 더, 더, 내가 더하라고 해야 돼.
왜? 왜, 왜 해야 되지 내가?
두 개. 아, 오케이. <laughs> 그건 안 된다.
아니,
더하라고.
사진을 왜 찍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mine.
아, 그거.
아.
엄마랑 바꾸는.
오케이.
얼굴 찍지 마. 얼굴 찍지 마세요.
네. 얼굴 찍지 마시고요. 자, 사랑합니다. 얼굴 찍지 마시고요.
저는 어, 엄마 제시형님과 함께 말랑이 거래를 해서 거래 거래를 해서 이거를 받았습니다.
나는 받았지만 쓸모가 없습니다.
요즘에 팝잇이 쓸모없다면 팝잇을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팝잇은 재활용해주세요.
<laughs> 몰라.
재활용 쓰레기에 넣어주세요.
어. 와우, 팝잇에서 따라라라라.
팝잇 거래 끝.
바이바이.